파묵깔레라는 노천 온천의 명성을 뒤에 업고 고대 로마 제국의 휴양처이며 관광도시, 치유의 도시로 각광을 받았던 히에라폴리스로 향합니다. 현재 튀르키예 데니즐리 근교 이십 킬로미터 서북쪽에 위치한 히에라폴리스의 파묵칼레는 고대로부터 지금까지 뜨거운 물이 끊임없이 솟아나오는 온천지대입니다. 그런데 이곳 온천수에는 많은 양의 석회질이 오랜 세월 동안 물속에 침전돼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는 백색의 비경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연이 만들어낸 경이로운 산물입니다. 높이가 백 미터에 달하는 하얀 석회화로 만들어진 이 자연의 독특한 비경은 멀리서 보면 마치 만발한 목화송이로 뒤덮인 언덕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목화의 성, 카튼 캐슬이란 뜻을 가진 파묵깔레로 불리우게 된 것이지요. 딱딱하게 굳어진 광활한 석회층에 패인 곳으로 위쪽에서 흘러내려온 온천수가 담겨 야외 온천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하얀 석회층이 두텁게 쌓여 작은 언덕을 이루고 있는 그 위로 섭씨 삼십오 도의 온천물이 흘러내립니다. 파묵깔레의 온천은 깊은 지하수로부터 초당 사백 리터의 미네랄 워터를 꾸준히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 미네랄 온천수에는 칼슘, 마그네슘, 황산 등의 성분이 풍성하게 들어있어 심장질환이나 소화기 장애, 신경통 등의 특수한 효능을 보인다고 하여 칼리큘라 황제 등 당대 로마의 황족과 귀족들이 요양을 위해 찾아오는 이름난 휴양 도시였습니다. 기적을 바라는 순례객들은 아픈 몸을 담그고 치료를 받곤 했습니다. 목화의 성, 파묵칼레의 독특한 경치가 만들어낸 분위기 때문일까요? 이곳은 예로부터 신비스러운 곳으로 여겨졌으며 근처의 순례객들을 위해 히에라폴리스가 세워집니다.
히에라폴리스는 기원전 백구십 년에 페르가몬의 왕조였던 에메네스 이 세에 의해 처음 건설된 로마 시대의 온천지로서 이, 삼 세기에 가장 번영했던 고대 도시입니다. 기원전 백삼십 년에 이곳을 정복한 로마인은 이 도시를 성스러운 도시 히에라폴리스라고 불렀습니다. 그리스어 히에로스는 신성함을 뜻합니다. 아고라, 당시 쇼핑거리입니다. 지붕이 있어 그늘이 있었던 주랑입니다. 일 세기 후반 도미니안 황제 치하에서 지어졌다는 로마 제국의 시원하게 쭉 뻗은 돌길을 걸어봅니다. 삼 세기경 도시 입구에 지어진 목욕탕, 검투사도 등장하곤 했던 원형극장, 비잔틴 시대의 교회 등 히에라폴리스의 유적은 이곳에 광범위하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히에라폴리스 언덕 위에는 이곳에서 순교했다는 사도 빌립을 기리는 기념교회의 유적이 있습니다. 골로새서 사 장에 의하면 이곳의 교회는 에바브라가 설립한 듯 합니다. 교회 아래쪽에 사도 빌립의 묘소가 있습니다. 유세비우스는 빌립이 히에라폴리스에서 순교하여 이곳에 묻혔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히에라폴리스의 가장 대표적인 유적 중의 하나인 야외 원형 극장입니다. 한꺼번에 만 오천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거대한 규모의 극장이죠.
에이디 이 세기 로마의 속주로 있을 당시 후에 신으로 신격화되는 하드리아누스 황제 때 지어졌으며 에이디 삼 세기에 개축되어 현재의 모습으로 남아 있습니다. 원형이 비교적 잘 보존되어 있고 원형극장 중앙에 아폴로 조각이 아름답습니다. 히에라폴리스의 북쪽 입구를 차지하고 있는 곳은 네크로폴리스입니다. 문자 그대로 죽음의 도시입니다. 로마 시대에 요양차 이곳을 찾았던 병자들이 많이 묻혀있는 공동묘지 구역입니다. 수차례 지진으로 인해 묻혀있던 그 당시에 돌로 된 관들이 밖으로 돌출되어 하나의 마을을 형성하고 있는 석관의 도시입니다. 괴기 영화에 나올 듯한 그로테스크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히에라폴리스 남쪽 끝에는 클레오파트라 앤틱 풀이라는 고대의 수영장이 있어 사람들의 더위를 식혀줍니다. 하루의 긴 여정을 마치고 호텔에 돌아왔습니다. 호텔에도 수영장과 함께 파묵칼레 온천물의 맛을 느껴볼 수 있도록 별도의 온천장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짙은 주황색의 종유석과도 같은 신기한 형태의 석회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러면 간다고? 지금? 샤워하러? 점심인데? 오케이. 신이야 레디할 때 얘기해줘봐.